안녕하세요. 넥슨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축산업을 하시는 분이나 새로운 사업으로 축사 경영을 하실 분에게 맞는 토지를 소개드립니다. 오늘 이 땅은 경남 사천시 서포면에 위치하는 토지로 바닷가에 넓고 반듯한 토지이며 이 토지는 축사 허가를 받은 상태로 시공만 하면 되는 토지입니다. 요즘 대부분의 토지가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어 축사를 인허가 받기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지만 이 토지는 축사 허가를 득하게 되었으며 직접 시공을 하여 운영코자 하였으나 상황이 어려워 매매를 하기로 한 토지입니다. 전방에는 바다와 가까이 있고 이 토지 앞에 건물은 배수장입니다. 그리고 마을과는 많이 떨어져 있어 민원이나 여러 문제가 되는 일은 전혀 없고 토지의 형상이 반듯하고 일조량이 많아서 축사의 지붕에 태양광을 넣게 되면 태양광 수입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변을 영상으로 둘러보겠습니다. 사천시청까지 십오 분 정도가 소요되고 서포면 소재지까지는 십 분 정도의 거리라 생활에 큰 불편은 없지만 국도에서 이 토지로 진입하는 길은 시멘트 포장된 삼 미터 또는 사 미터가 되어 다소 불편함도 있습니다. 이 토지는 현재 크게 이 개의 토지로 나눠져 있는데 복토를 하고 외부는 자연석으로 옹벽 공사를 하여 도로보다 높게 토지 성토를 하였습니다.
도면을 보시면 오 미터 폭의 도로가 포장이 잘 되어 있어 진입에 어려운 부분은 없고 형상은 정사각형으로 아주 반듯하며 평탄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의 장점은 민원 없는 지역에서 축사로 허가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물건에 대한 세부 현황을 드리겠습니다. 경남 사천시 서포면에 위치한 토지로서 바닷가와 인접한 위치의 토지이며 토지는 축사로 허가를 득한 땅이며 지상은 토목공사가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팔천구백삼십이 제곱미터 이천칠백이 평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입니다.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지역으로서 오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토지 방향은 남향, 전기와 수도의 인입은 즉시 가능한 상태이며 형상은 아주 반듯합니다. 매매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 평당가로는 이십사만 원입니다. 오늘 물건은 축사를 경영하실 분에게 아주 괜찮은 토지인데요. 요즘 사실 태양광 설치 기준이 바뀌어서 많이 까다로워서 토지에 태양광을 설치허가는 불가합니다. 따라서 태양광 소득을 올리고자 건물에 시공하는 경우가 많고 가끔 축사 허가를 받아서 태양광 수익을 목적으로 태양광만 설치하고 축사 운영은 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 행정기관에서 축사 허가 지역에 대한 사후관리와 행정처분이 따르기도 합니다. 그만큼 태양광 수입이 좋아졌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 토지는 하루 종일 일조량이 좋아서 태양광 설치 조건은 너무나 좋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오늘 물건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요. 꼭 구독을 부탁드리고요. 매물 접수도 언제나 환영합니다. 물론 촬영과 편집 등 어떤 비용도 없으니 언제든지 물건 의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좋은 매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넥슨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